오늘은 은혜의 주일입니다. 오늘도 어, 많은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텐데요. 어, 특히 우리 공동체 선생님들 어, 오늘 주님의 임재 안에서 마음껏 주의 권능을 어, 높이시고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말씀을 찬양으로 어, 만든 그 곡을 어, 통해서 또 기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함께 그럼 움직여보고 기도 올려드려요.
시편 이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뻐하리라. 주가 주신 승리로 찬양하리. 왕의 소원 이루사 기쁨 주시네. 주의 은혜로 넘치게 하시네. 영원한 왕 주의 이름 높이리. 주 사랑 주 능력 찬양하리. 하늘의 기쁨 땅의 축복 우리의 노래로 영광 돌리리. 주의 은총 주의 구원 넘치네. 생명의 면류관 우리에게 주셨네. 주의 얼굴 주의 빛을 비추사 영원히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 영원한 왕 주의 이름 높이리. 주 사랑 주 능력 찬양하리. 하늘의 기쁨 땅의 축복 우리의 노래로 영광 돌리리. 주의 손이 우리를 붙드시고 주의 오른손이 우리를 이끄시네. 원수의 계획 주께서 꺾으시고 주의 백성에게 승리를 주시네. 영원한 왕 주의 이름 높이리. 주 사랑 주 능력 찬양하리. 하늘의 기쁨 땅의 축복 우리의 노래로 영광 돌리리.
주의 손이 우리를 붙드시고 주의 오른손이 우리를 끄시네. 원수의 계획 주께서 꺾으시고 주의 백성에게 승리를 주시네. 영원한 왕 주의 이름 높이리. 주 사랑 주 능력 찬양하리. 하늘의 기쁨 땅의 축복 우리의 노래로 영광 돌리리. 주 영원한 왕 주의 이름 높이리. 주 사랑 주 능력 찬양하리. 하늘의 기쁨 땅의 축복 우리의 노래로 영광 돌리리. 주님의 힘으로 기뻐하리라. 주가 주신 승리로 찬양하리. 왕의 소원 이루사 기쁨 주시네. 주의 은혜로 넘치게 하시네. 영원한 왕 주의 이름 높이리. 주 사랑 주 능력 찬양하리. 하늘의 기쁨 땅의 축복 우리의 노래로 영광 돌리리. 주의 은총 주의 구원 넘치네. 생명의 면류관 우리에게 주셨네. 주의 얼굴 주의 빛을 비추사 영원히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 영원한 왕 주의 이름 높이리. 주 사랑 주 능력 찬양하리. 하늘의 기쁨 땅의 축복 우리의 노래로 영광 돌리리.